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술사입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고 남자분들이 머리가 지저분하다고 제일 먼저 느끼는 부분이 바로 옆머리이실 거예요. 옆머리가 뜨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생머리, 즉 직모인데 옆으로 직진해서 자라는 머리, 그리고 저처럼 곱슬기 때문에 부하게 자라면서 버섯머리가 되는 분들이 있는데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옆머리를 컨트롤한다면 다운펌을 하고 나서 지속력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습관이 된다면 다운펌을 안 하신 분들도 손쉽게 옆머리를 컨트롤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간단하고 확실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번 영상에서는 롤 브러쉬나 매직기 이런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고요, 딱 이 손바닥과 드라이기를 이용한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다운펌을 안 하신 분들은 스프레이까지 사용하신다면 효과가 배가 되니까 따라와 주세요. 손의 모양은 손가락을 하늘로 향하게 위치해서 엄지 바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제일 많이 뜨는 귀 바로 옆쪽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눌러주시고, 위쪽은 공간을 살짝 띄어서 따뜻한 바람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열을 줘서 약 오 초간 열을 넣어주시고요. 안 뜨거울 정도로, 그러니까 좀 참을 수 있을 정도로 열을 오 초간 준 다음에 위에 공간을 닫아서 열을 손바닥 안쪽에서 가둬둡니다. 이게 포인트예요. 쌀 뜸들이듯이 기다린다. 즉 식을 때까지 어느 정도 기다리란 소리예요. 음, 오호. 이게 모발이 얇은 분들이나 다운펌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딱 하면 확실히 붙을 거예요. 하지만 발수성 모발, 좀 굵은 모발들, 이런 분들은 요걸 여러 번 반복을 하게 되면 딱 붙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스프레이를 이용한다면 좀 더 쉽고 강력하게 오랫동안 버틸 수 있게 붙일 수가 있어요. 미용사분들도 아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저 헤어 마술사가 드리는 꿀팁이니까 잘 이용해 보세요. 먼저 스프레이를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분사해줍니다. 스프레이가 굳기 전에 아까랑 동일한 방법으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가장 많이 뜨는 부분에 붙여주시고 열을 아주 뜨겁, 아 뜨거! 아주 뜨겁지 않을 정도로 넣어준 다음에 열을 가두어 주시는 거예요. 동일하게. 그리고 뭐 뜸들이듯이 쌀 뜸들이듯이 다 식을 정도가 되면 손을 떼어주시면 딱 하고 붙을 건데, 이래도 안 붙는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스프레이 한 번 더 뿌려주고 다시 또 열 넣어서 가둬준 다음에 기다렸다가 떼고 스프레이 한 번 더 뿌려서 마무리해주면은 잘 붙을 수밖에 없어요. 정말 그래도 안 붙는다 하시는 분들은 반복하시게 되면은 붙어버려요. 안 붙는 분들 저 찾아오세요. <laughs> 항상 여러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미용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